제32조의 2의 규정에 따라 5분 자유발언을 신청하신 김석조 의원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석조.
엄마만 찍고 밀어라. 이게 기사니까 찍으라 해야지.
존경하는 김천 시민 여러분, 나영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배낙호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회 김석조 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의회의 지향점인 현장 중심 의정이 단순한 구호에 그쳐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9대 의회 출범 이후 2022년 재정투자심사에서 총사업비 6,553억 원으로 최근 8년간 최대 규모의 사업이 추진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의회는 지난 2년간 15회에 걸쳐 36곳의 현장을 점검하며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했으나 집행부는 수차례 요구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인 피드백이나 조치 결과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단적인 예로 봉산면에 위치한 김천시립추모공원 진입부 개비온 석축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석조로 인해 분위기가 을씨년스럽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화면은 지난 9월 말 촬영된 현장의 모습입니다. 우리 의회는 준공 전 담쟁이 넝쿨 식재나 차폐 수목 조성 등 즉각적인 친환경 개선 조치를 시행할 것을 강력히 요구했음에도 아직까지 어떠한 피드백도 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특허공법이 적용된 시설의 반복적 하자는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2022년 신흥근린공원에서 특허공법의 문제점이 발생해 대대적인 보강공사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특허공법이 반복 사용돼 심각한 하자가 발생했습니다. 김천시립도서관 앞 평화순환길 현장에서 확인된 옹벽은 볼트가 탈락되는 등 안전에 직접적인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지난 3월 본의원을 비롯한 여러 의원이 현장을 방문해 시공과 자재 문제를 지적하고 하자 발생의 원인과 시공 전반에 대한 점검을 요구했습니다. 이어 이후 6월 20일 다시 한 차례 현장을 방문해 근본적인 대책 마련과 특허공법의 재검증을 강력히 촉구했지만 현재까지도 하자 보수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현장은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방치는 시민의 안전을 위협할 뿐 아니라 행정기본 책무를 저버린 명백한 직무 태만입니다.
소통 부재는 사업 구상 초기부터 이어져 의회 합리적인 제안을 외면하고 큰 문제를 자초하고 있습니다.
예, 제목을 잘못 넣어가지고.
총 사업비 170원이 투입될 부곡 택지에서 우회도로 경부선 횡단 통로박스 설치 사업의 바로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집행부가 제시한 현재 안은 주차장 축소와 불필요한 토지 매입으로 보상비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본의원은 시유지와 기존 도로를 활용해 비용과 기간을 절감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수십억 원의 시민 혈세를 절감할 수 있는 피해는 단 한 번의 제대로 된 검토나 설명도 없이 묵살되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시간을 들여 현장을 살피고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한 노력이 집행부에게는 그저 보여주기식 행사에 불과했습니까? 설령 검토했더라도 기존 안만 고수한다면 이런 검토를 외면한 다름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의회의 존재는 무엇입니까? 김천이 미래에 걸린 대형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완수되려면 의회의 날카로운 견제와 집행부의 책임있는 행정이 수레의 양바퀴처럼 맞물려 굴러가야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무너진 소통과 책임행정을 바로 세우기 위해 현장 점검 후속 조치 시스템의 적극적인 구축과 실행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현장의 목소리에 답하는 것이야말로 행정 신뢰의 출발점입니다. 현장에서 확인된 진실이 행정 속에서 묻히지 않도록 투명하고 책임있는 제도적 장치를 즉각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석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최재명 과장님, 그 김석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건 톨게이트 그거는 어느 정도 진행됐습니까?